자, 여러분들, 이거 지문 지금 요즘 코로나랑 좀 비슷한 지문이에요. 바로 뭐냐면요. 자, 1831년에 유럽에 1800년대 유럽 하시면 여러분 대표적이죠. 뭐? 콜레라. 콜레라가 여러분들 어떻게 했다? 창궐했다. 창궐이란 말 무슨 말인지 알죠? 전염병이 돈다는 뜻이죠. 이 콜레라의 창궐로 인해서 근데 과장된 콜레라 공포증이 확산되었다. MSG 쳤다는 얘기야. 우리 옛날에 솔직히 말하면 코로나도 맨 처음에 이거보다 훨씬 과장이었지. 막 지역에 한 명 터져도 아무도 안 나오고 그랬잖아. 인정하지, 그치? 그때 막 걸리면 바로 죽는다. 이런 거 막 과장돼갖고 뉴스에서 막 그치 심했었는데 사실 까놓고 보니까 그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아. 그지? 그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이 문재인 대통령도 말씀하셨죠. 이제 곧 코로나와의 전쟁 끝 보인다. 해가지고 올 겨울이면 집단 면역 될 것 같다. 마스크를 벗을 수 있다. 이런 얘기 여러분들 하시는데 너무 좋을 것 같아. 니네는 진짜 꿀 빠는 거지. 20살과 됨과 동시에 마스크 벗으면 오, 진짜 마치 봉인해제된 듯한. 너무 좋을. 난 니네가 되게 행복한 세대가 될 것 같아. 다시 대학 생활도 시작하고 여러분들 되게 좋은 세대가 될 것 같아요. 부럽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자, 콜레라고요, 여러분들. 자, horrific disease 되겠습니다. 자, horrific disease 여러분들. 자, 여기서 horrific 여러분들 체크해 놓으시고요. 끔찍한, 그쵸? 끔찍한 disease 질병이 되겠죠. 끔찍한 질병이에요, 콜레라가. 그리고 여기서 acquired가 여러분들 PP고요. 여기가 PP고 앞에 있는 disease를 꾸며주죠. 자, acquire 뜻이 뭐가 될까? 얻어지는 질병이야. 얻어지는. 왜냐면 병 걸리고 싶어서 걸리는 거 아니잖아요. 얻어지는 거죠. 자, by ing 체크해놔야 되겠지. by ing 무슨 뜻이죠? 이거 중학교 때부터 참 많이 했어요. 뭐뭐 함으로써. 뭐 함으로써? 마심으로써. 뭘 마셔? 물을 마심으로써 걸리는 거지. 그럼 다시 물은 물인데 어떤 물? 물이 명사잖아요. 그럼 여기에 여러분들 체크해놔야 되겠지. 뭐 체크해놔야 되겠어? contaminated 하고 앞에 있는 water 꾸며주는 표시. 얘도 PP. 물은 물이요. 어떤 물이요? 오염된 물. 오염된. 자, 뭐로? 뭐로 감염된 거야? infected 하고 여러분들 체크해 놓고 이것도 꾸며줘야 되지. infected 이것도 PP예요. 감염된.
감염된. 감염된 여러분들, 자, 여기서 fecal matter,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 저기 대변입니다. 대변. 대변 뭔지 아시죠? 네. 그겁니다. 자, 감염된 대변으로, 그죠? 오염된 물을 마심으로써 얻어지는 끔찍한 질병인 콜레라. 그럼 주어가 콜레라인 거지. 그지? 결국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전부 다 콜레라에 대한 설명이었던 거죠. 주인공은 콜레라. 그럼 당연히 동사는 was 하면 되겠지. 이 콜레라는 more than 이상이다. 뭐의 이상이다? symbol, 상징 이상이다. 자, 뭐의 상징? 상호 연결된. 상호 연결된 globe니까 지구. 상호 연결된, 그쵸? 지구의 상징 이상이었지. 상호 연결된 지구의 상징 그 이상이었다. 자, 이것은 physical, 실제적으로. 이것은 실제적으로 presence 뭐였다? 존재하는 거였다. 실제로 존재하는 거였다. 이거 우리 코로나랑 좀 비슷하게 하면 될 것 같아서 여러분들 제가 봤을 때는 이번 기말고사엔 이 지문 쓰지 않을까 싶어요. 예, 연관성이 지금 상황이랑도 굉장히 있으니까 되게 비슷하거든요. 자, 이 드라마틱, 극적이고, 그죠? 그리고 sudden, 갑작스러운. 극적이고 갑작스러운 여러분들 arrival 뭐가 되겠어요? 등장이 됩니다. 어디에서? 유럽의 등장이죠. 유럽에서 등장을 한 겁니다. 언제? 1831년에 등장을 했습니다. 그 다음 어떻게 했대? 자, threw 어떻게 했다? 보냈다. 혹은 던졌다. 던졌다.
자, many into fit. 그지? 자, many into fit. 여기서 fit은 여러분들 뭐냐면요. 발작이란 뜻이에요. 발작. 뭐의 발작? 공포의 발작으로 보냈다. 공포의 발작으로 많은 사람들을 던졌다. 이런 뜻이 되겠지. 그러니까 공포로 던졌다라는 얘기는 뭐야? 여기서 의역이 되어 있죠? 그죠? 몰아넣었다. 공포의 복받침으로 여러분들 몰아넣었다. 자, 공포의 발작으로 몰아넣었지. 자, 그리고 자, 이것은 자, signaled to 시그널 보내. 그쵸? 말 그대로 시그널 보냈습니다. 신호를 보냈다는 뜻이죠. 자, 여기서 some이 누구냐면요, 여러분들 그 일부 사람들 얘기하는 거야. 일부 사람들. 일부 사람들한테 보낸 거야. 자, 뭐를 도착을. 자, 뭐의 도착? 새로운, 자, plague는 역병이에요, 역병. 역병이 쉽게 얘기하면 전염병입니다, 전염병. 새로운 역병의 도착을 일부 사람들한테 시그널 보냈다는 얘기죠. 그리고 3번이 주제문. 3번이 주제문이죠. 자, some people, 몇몇 사람들은요. 그죠? 자, 이 몇몇 사람들은 어떻게 했대요, 여러분들? 자, fled 체크했다. 튀었다. 달아나다. 달아났지. 도망갔어요. Just as, 뭐뭐처럼. 자, 그들이, 그죠? 자, 어떻게 했던 것처럼 여러분들 had 체크해 놓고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 had인데 그냥 동사가 아니고요. 여기에 뭐가 숨어 있는 거냐면요. 여기 중요해요. 여기 뭐 숨어 있는지. 여기에 fled가 숨어 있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저 fled가 여기서 지금 PP 형태거든요. 여기 나오는 fled 달아나다랑 이거 똑같은 거예요. 근데 여기는 fled랑 과거형이랑 PP형이랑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여기에 had PP라고 하는 뭐 대과거가 형성되지. 그러면 뭐 했던 것처럼 그들이 달아났던 것처럼 이렇게. 그러니까 사람들이 튄 게 먼저야 아니면은 걔네들이 달아났던 것처럼. 언제? 뭐 동안? 전염병이 여러분들 자 epidemic. 그치? Epidemic 여러분들 뭐가 되겠습니까? 전염병이 뭐 했을 때처럼? 유행.
그럼 봐봐. 몇몇 사람들이 지금 도망간 거 1번. 근데 그들이 마치 전염병이 또 유행했을 때 도망갔던 것처럼. 그러니까 도망갔던 경험이 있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에 지금 had fled가 더 먼저인 거야. 튀어본 놈이 또 튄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전염병 동안에 튀어본 것처럼 또 튄 거야. 전염병 났을 때 도망갔던 것처럼 튄 거야. 그럼 도망갔던 것처럼이 더 과거지, 당연히. 그러니까 had PP 대과거가 되는 거죠. 여기 안에 fled 숨어 있는 거 모르시면 해석 안 될 겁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 epidemic 여러분들 잘 체크해 놓으셨고요. 자, 그 다음에 다른 사람들이야. 여기 some people이었고 여러분들 몇몇 사람들이고요. 자, 그 다음 다시 또 몇몇 사람들 누가 되겠어? Others, 다른 이들. 여기도 복수, 똑같이 복수 둘이 세트잖아. 몇몇은 몇몇은 이렇게. 그러니까 일부 사람들은 이랬고 그 또 일부 사람들은 이런 거지. 불특정 다수를 얘기할 때 이렇게 some others로 얘기하죠. 여기서 뭐 끝나고 짜장면 먹을래, 짬뽕 먹을래 했을 때 짬뽕 먹을 사람, 뭐 짜장면 먹을 사람 이렇게 some others인 거죠. 불특정 다수, 불특정 다수 이렇게. 그죠? 몇몇 사람들은 stayed 어떻게 남아있었다. 항상 이렇게 존버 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 존버를 이렇게 탈고요, 여러분들. 자, fear of cholera. 콜레라의 fear 뭐예요? 공포죠. 자, 이 문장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문장. 지금 잠깐 이 친구들 지우고 제대로 설명해 드릴게요. 자, 콜레라에 대한 공포는 at times 체크해 놓고 때때로 콜레라에 대한 두려움은 때때로 자, out of 여러분들 proportion to 여기 중요하죠. 자, 뭐뭐에 비해 과장된, 과장돼 있대. actual 실제의 threat 뭐야? 위협. 실제 위협에 비해서 과장돼 있다는 얘기야. 실제 위협에 비해서 굉장히 어떻게 돼 있다? 과장이 돼 있다. 자, 우리 4번. 이게 또 이랬지, 우리도. 봐봐. 1831년에, 그지? 자, 여기서 as는 여러분들 뭐뭐 해서라는 뜻의 접속사고요.
자, 콜레라가, 그치? 자, made its way through, 이게 숙어야, 여러분들. 콜레라가 어떻게 했다? 뭐뭐를 통해 나아가다. 뭐뭐를 통해 나아가다. 러시아를 통해서 나아간 거야. 그 다음 anxious 뭐야? 긴장하는. 긴장한 English 영국인들이, 긴장한 영국인들이 자, awaited 여러분들 타동사 적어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만약에 wait이었으면은요, 뒤에 전치사가 있어야 돼요. 왜냐면 wait이 자동사거든요. Wait이 자동사라서 그래서 이런 말 많이 들어봤을 거야. waiting for 이런 말 많이 봤을 거야. waiting for, waiting for 많이 들어봤을 거야. 뭐뭐를 기다리면서. 근데 이 await 같은 경우는 똑같이 기다리다인데 자, 타동사라서 뒤에 목적어 direct로 바로 연결할 수 있어요. 그 차이가 있습니다. 긴장한 영국인들은 기다렸다. 뭐를? 이것의 도착을. 뭘 또 기다려, 그지? 콜레라의 도착을 기다렸고요. 그 다음 신문, 팜플렛, 그지? 그리고 각종 루머들이 spread 뭐야? 여기서 핵심 단어지? Spread 뭐야? 확산시키다. 확산시켰다. 뭐에? 질병의 공포를 확산시켰다. 이런 얘기지. 우리도 그랬잖아. 막 뉴스에서 걸리면 죽는다. 뭐 70대 이상 걸리면 80% 죽는다. 막 고열에 시달리다 죽는다. 아이고, 학생도 다음날 보니까 죽었다. 10대도 안전하지 않다. 뉴스에서 빠바바방. 시청률을 위해서. 나도 다 믿었어. <gasps> 우리 애들도 걸리면 큰일 나는구나. 젊은이 큰일 나는구나. 자, but 그러나 이분은요. 닥터 제임스 존슨 선생님은요. 자, 이분이 뭐 하시는 분이냐면 에디터니까 뭐예요? 편집자예요. 그죠? 어디에? Medical 여러분들 Trigger Review 여기에 편집자네. MCR의 편집자인 이 형님은요. 이 형님은 어떻게 하셨다? Cautioned 경고했다. 경고했어요. 자, the press 누구한테? 그래서 언론이에요, 언론. 언론한테 경고했어요. In a letter, 편지로 경고했습니다. 누구에게? The Times라고 한, The Times가 이거 쉽게 얘기하면은 지금으로 치면은 뭐 한 조선일보? 뭐 KBS 이 정도? 그냥 언론사 이름이에요. 언론사. 얘한테 경고한 거야. 이제 경고문이 나오겠지, 이제. 그죠?
자, 여기 it 동그라미 치고 여러분들 여기 that 동그라미 치고. 자, 왜 그랬겠습니까? 가주어 진주어죠. 그럼 진주어부터 해석할게요. 진주어부터 해석 1번, 2번 하겠습니다. 자, the terrible, 굉장히 이 끔찍한, 그쵸? 자, malady, 질병이죠. 이 끔찍한 질병인데요. 이 질병이 바로 뭐냐면 이 똑같은 겁니다. 똑같은 거예요. Cholera phobia. 이게 바로 뭐냐면 콜레라 공포증. 이 콜레라 공포증이 rages 체크하자. 이 콜레라 공포증이 여러분들, 어이구. 이 콜레라 공포증이 여러분들 어떻게 했대? Rages, 급속히 퍼지다. 체크해 주시면 되겠죠. 급속히 퍼졌어. At this moment. 이 순간에 급속히 퍼졌어. Epidemically. 뭐처럼? 전염병처럼. 전염병처럼 퍼졌어. 그치? 자, through 뭘 통해서? 모든 spot of British Isles. 뭘 통해서? 자, 여기서 모든 spot이 여러분들 장소야, 장소. 어떤 곳. 자, 여기가 쉽게 얘기하면 British Isles, 이게 영국에 있는, 여러분 영국이 섬나라인 거 아시죠? 그럼 여기가 이제 영국에 있는 섬들 다 얘기하는 거예요. 아일랜드, 여러분들 잉글랜드, 스코틀랜드, 웨일즈 이렇게 합쳐져 가지고 여러분들 United Kingdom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 영국에 있는 그냥 그 섬들을 다 얘기하는 거예요. 그냥 영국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냥 이 영국의 모든 곳을 통해서 전염병처럼 이 순간에 급속히 퍼졌습니다. 그죠? 이 급속히 퍼지고 있는 건 잘 들어. 이제 가주어 해석해야지. 그죠? Will be doubted 하면 여러분들 여기 수동인데 doubted 뜻이 뭐야, 여러분들? 의심의 여지가 있는 이런 뜻이잖아요. 자, 의심의 여지가 여러분들 여기 중요해요. Hardly. Hardly. 거의 뭐뭐 않는. 그러니까 의심의 여지가 없단 얘기야. Hardly. Hardly가 부정어니까 여기 be doubted를 부정시키는 거예요. 거의 의심의 여지가 없다.
그러니까 지금 굉장히 많이 확대 해석이 돼 있다 이런 뜻이지. 자, 여러분들, 자, cholera phobia. 자, 콜레라 공포증은요. 자, will frighten 할 것이다. 그치? 자, frighten to death 밑줄 치게요, 여러분들. 죽을 만큼 두렵게 하다. 죽을 만큼 두렵게 할 거예요. 누구를? 비교급 강조가 이렇게 꾸며주죠. 더 많은 숫자의 Britain, 누구야? 영국인들을. 영국인들을 떨게 할 거야. 뭐보다? The monster, 이 괴물 단수지. 단수니까 itself. 괴물 그 자체가. 이 괴물 그 자체가 will ever destroy. 어떻게 할 거예요, 여러분들? destroy 여기서 뜻이 뭐가 되겠어요, 여러분들? 나타난 거지, 그치? 뭐에 의해서? 실제 존재. 실제 존재로 나타남으로써 이 몬스터 그 자체가 어떻게 할 거다? 수많은 영국인들을 어떻게 할 것이다? 죽음의 공포로 몰아넣을 것이다. 그러니까 아직 오지도 않았는데 쉽게 얘기하면 이 콜레라 공포증은 죽음을 만큼 두렵게 할 거야. 훨씬 더 많은 수의 영국인들을 공포로 몰아넣을 거야. 뭐보다? 이 몬스터 그 자체가, 그치? 어떻게? 실제로 나타남으로써 이렇게 하는 거지. 그러니까 아직 오지도 않았는데 막상 오면 더 빡셀 거다 이런 얘기야. 이 몬스터가 결국은 그거잖아. 콜레라. 이 콜레라가 실제로 여러분들, 그러니까 아직 러시아인데 지금 이렇게 쫄고 있는 거잖아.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니네가 지금 느끼는 공포보다 실제로 나타났을 때 더 이럴 것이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너무 경거망동, 너무 언론 플레이 하지 말라. 이런 글이 되겠죠. 그죠? 자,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들.